안녕하십니까, 문반장입니다. 자, 문반장 어제 아는 동생 집에서 하룻밤 자고 완도 약산에 온 이유가 있습니다. 자, 무로다호를 탔는데, 예, 무로다호에서 전복 치패를 이용해서 대물 감성돔을 잡는다 해서 문반장 목포에 감성돔이 나오지, 안 나오지는 않습니다. 근데 많이 빠지고 없어서 일 년 삼백육십오 일 낚시 천국인 문반장이 완도 약산에 십일 년 만에 방문해서 무로다호를 탔습니다. 그래서 오늘 전복 치패를 이용한 전복 새끼죠. 새끼를 이용해서 대물 감성 낚시를 하려고 다 세팅을 했습니다. 동이 터서 이제 초들을 시작하는데 한번 같이 지켜보시죠. 오늘 문반장 대물을 잡을 수 있을지 못을지 같이 지켜봐 주시기 바랍니다. 낚시하러 가겠습니다. 자, 같이 가시죠.
야, 집회 시범 보이겠습니다. 끼는 거. 옆에서 이렇게 바늘이 좀 큰 걸로 해가지고 바늘 이거 몇 통가 칠 호? 육 호요?
칠 호 바늘입니다.
칠 호 바늘인데 그렇게 안 커 보이네. 이런 식으로 되게끔.
아래로 하게요?
네, 내장이 아래로 가게 이렇게.
알겠습니다. 히트! 이야, 문반장 반신반의 했는데 아우, 나오네요. 이야, 손맛 좋습니다. 낚싯대 피고 있는데 한 마리 입질 들어왔습니다. 예신도 없이 내리 꽂아버리네요. 아, 오랜만에 대물 감성돔 한번 기대해 보겠습니다. 첫수 한 마리 올라옵니다. 이야, 기가 막히네, 기가 막혀. 우와, 보신가요? 괴물이네, 괴물, 괴물. 예.
감사합니다.
우쭈, 예. 딱 봐도 오자, 딱 봐도 오자. 가 있어요.
이렇게 크구나.
이야, 한번 사이즈 한번 계측해 보겠습니다.
오자 안 돼. 오자 안 돼.
딱 오자 나오겠네요.
사십 한 칠이나 안 돼. 여기, 여기다 딱 대. 오십 안 돼. 조금 부족.
딱, 아, 여기까지 오자인가요?
예, 거가 가야 돼.
아, 볼 때는 오자였는데, 예, 볼 때는 오자, 빵이 엄청납니다, 지금.
<laughs> 빵이 좋게.
딱 사이즈는 오자인데, 한 사십팔 나오겠습니다. 첫수로 완도 약산 물었다고 타서, 어, 전복 칠패로 감성돔 오자는 안되지만 사십팔 대물 감성돔 히트!
예, 축하합니다.
좋습니다. 자, 문반장이 한번 미끼 끼워 보겠습니다. 최근에 <clears throat> 완도 쪽에서 이 전복 새끼, 새끼라고 표현할게요. 이 전복 새끼로 미끼로 하여서 대물 감성돔 낚시를 많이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문반장이 목포에서도 대물 감성돔 낚시를 즐겨 하는데 완도에서 전복 칠패를 이용해서 대물 감성돔을 잡는다 하니까 오늘 완도 약산에 내려왔습니다. 완도 약산에 내려와서 무로따오를 탔습니다. 주덩이 있는 데를 끼워서 어, 전복 내장이 밖으로 나올게끔 이렇게 끼워서 캐스팅 해 보겠습니다.
드롭봉 해버리셔. 드롭 좀 더 감아갖고 드롭봉 해버리셔.
축하드립니다. 사십사, 오. 물었다! 물었다! 야, 대물 또 한 마리 물었습니다. 물었다! 야, 대물 또 한 마리 물었습니다. 이야. 포인트 이동해서 한 마리 물었습니다. 역시 물었다 합니다. 오자, 오자, 오자. 아. 자, 문반장이 있는 포인트는 저 금일, 금일도 주변입니다. 선장님이 금일도 주변이라고 합니다. 이야, 손맛 좋습니다. 손맛 좋습니다. 이 맛에 미치는 거죠. 자, 거의 다 올라왔습니다. 아, 어서 오니라. 아, 이것도 사자 후반? 오자, 딱 오자. 우와. 예. 이거 오자 되겠네, 오자. 와, 사이즈. 사이즈가. 이야. 자, 고기가 코에가 걸려놨어요. 코에가요. 자, 바늘이 코에. 이야. 자, 사이즈 한번 재보러 갈게요. 자, 과연 오자냐, 사자냐? 사십팔. <laughs> 아, 빵은 오자인데, 사십팔, 사십팔. 아, 아쉽습니다. 예. 자, 무마냐 포인트 옮겨서 물었다 오요 두 번째 대물 가는 히트! 물었다!
<laughs> 화이팅! <laughs>
좋습니다. 들어가시게. 자, 사이드로 뒤쪽에다가 직공으로 넣어놨는데 한 마리 올라옵니다. <laughs> 자, 재밌네요. 자, 사이즈는 사십사, 오. 좋습니다. 자, 입질 옵니다. 자, 가져가봐라.
더, 더, 더. 됐어, 됐어, 됐어.
히트! 예.
와, 감아버렸나 본데?
아,
야, 줄을 약간 풀어줘봐. 감아서 감아.
아, 밑에 줄을 감아버렸네요. 아,
자, 먼저, 자, 뺐다가 다시 한번, 든든하니 한번 올려보시고. 나왔어?
올라옵니다.
나왔어, 나왔어.
아, 달려있는데. 고기는 지금 쿡쿡거립니다, 지금. 쿡쿡거리죠, 저?
감았어, 감아. 자, 요런 것 한번. 아, 앞에 것도 두 번째 것도 왔습니다.
아, 이게. 자, 나옵니다. 아, 아니야, 아니야, 지금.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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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왔어.
바닥이 지금 감겨 있습니다, 지금 고기가.
이게 있어, 이게 있어.
아,
저 빼내기가 이거야.
나왔습니다.
나왔다, 나왔다, 나왔다.
나왔습니다. 이야.
못 잡아. 낚싯대를 쭉 뽑아.
왼손이라 적응이 안 되는데, 닐이. <laughs>
야, 거의 와. 거의 이런.
자, 뽕돌 올라왔죠? 이야.
아, 별로 안 크지.
사이즈는 사자 사십칠, 팔 나오겠네요. 사이즈 한 사십육, 칠? 제대로 삼켰네요. 예. 아, 사십칠 나오네, 사십칠. 와, 꿀떡 했네요, 꿀떡. 꿀떡 했습니다, 꿀떡. 아, 아, 계측 한번 해볼게요. 에, 오랜만에 보는 감성돔. 한 사십육? 자, 사십오 나오네요, 사십오. 자, 사십오. 사십오 감성돔. 히트! 들어가시게. 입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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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입질. 아, 입질 옵니다. 아니, 아니, 아니. 입질 옵니다. 아니, 아니, 아니. 물었다, 씨. 물었다, 물었어. 아, 삼자. 아, 삼자. 에, 입질이 달랐습니다, 확실히. 후짜. 후짜. 자, 딱 삼십 나오겠네요. 자, 작은 건 방생해 줄게요. 자, 문반장 이십구, 이십구. 감성돔 히트. 자, 살려주겠습니다. 아, 잘 가라. 오타 돼서 보자.
끝물, 끝물 가니까.
만져 대갈 때 딱 입질하고. 아이, 거들려. 아이고, 히트 보십니다. 예. 고기 상당히 큽니다. 문반장 보고 히트. 어떠셨는가요? 자, 문반장 처음으로 어, 유선배 탔습니다. 문반장 레저보트 있는 이후로 처음으로 배를 탔는데 운전 안 하고 배 타고 오니까 또 나름 재미있구만요. 자, 오늘 그래도 만족하는 하루였습니다. 어, 과연 전복 십 회에 대물을 감성돔이 나와줄까 기대 반 설레임 반으로 낚시를 했는데 잘 나오네요. 그리고 선장님 조항에 의하면은 뭐 다른 곳에서 뭐 오자요 사자요 뭐 대박친 배들도 많이 있다고 합니다. 그러나 문반장 오늘 해보니까 문반장도 나름 지금 대박이라고 생각합니다. 이 추운 겨울에 이런 눈맛 손맛 안겨주는 고기가 어디 있습니까? 네, 완도 이러다가 완도 자주 오게 생겼습니다. 자, 여기서 마무리하고 이제 귀향하겠습니다. 자, 이따 뵙겠습니다. 조항 한번 확인하겠습니다.
여기 한 마리 더.